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이 물이 보이시나요? 장마가 끝나가니까 또 물이 다시 그리워지기 시작하네요. 강원도에서 계곡물은 이건 큰 강인데요. 한 몇 시간만 지나도 이렇게 물이 맑아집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 기반 전체가 굉장히 맑다는 말이죠. 수도권 같은 데에서는 이런 물이 뭐 며칠 동안 계속 흙탕물이 내려올 건데 여기는 몇 시간만 비가 안 오면 물이 이렇게 맑아집니다. 오늘은 왜 이 물을 보여드리냐면은 오늘 볼 부지에 바로 인접된 부분에 이런 강이 있습니다. 이런 강이 있어 가지고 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물건인데 물건이 괜찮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촬영하러 나왔거든요. 이거를 쭉 한번 보시고 굉장히 이 물건이 좋은 물건입니다. 이렇게 넓은 개울이 있어서 철렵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눈여겨서 한번 보시고 한번 저하고 같이 한번 물건 답사 여행을 한번 해보시자고요. 여기를 강을 쫙 내려다 보이고 천혜의 오염원이 전혀 없는 아주 청정한 지역의 물건이거든요. 자, 같이 한번 답사해 보도록 하시죠. 다음 장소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저쪽 밑에서 우리가 기가 막힌 강을 보셨잖아요. 그렇듯이 여기에서는 이 부지 바로 옆에는 이런 그 별장으로 세컨하우스로 쓰는 분도 계시고요. 뭐 집 참 특이하게 잘 지으셨죠. 근데 워낙 잔디는 가꾸지 않으셨네요. 잔디는 가꾸지 않으시고 이렇게 뭐 해놔서 최근에는 별로 안 오신 분 같습니다. 최근에는 별로 안 오신 분이고, 또 요 밑에는 이렇게 농막을 하나 갖다 놔두고 세컨하우스로 잠깐 잠깐 왔다 갔다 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그렇듯이 오늘 이 단지도 이런 부지의 일환으로 쓰셔도 되고 세컨하우스 쓰셔도 되고 농지 원부용으로 쓰셔도 되고, 그래서 충분한 그런 결과가 되니까 한번 저하고 같이 한번 답사를 해 보시죠. 이렇게 이 부지 전체가 이렇게 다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 단지가 전원주택 단지화가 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 단지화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거의 손볼 필요가 없는, 공사할 필요가 없는 거죠. 보통 전원주택 단지를 하나를 완성을 하려고 하면은 평균 20에서 25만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 부지는 그런 것이 전혀 필요가 없는 부지예요. 그런 것이 전혀 필요가 없는 부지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 부지니까 한번 저하고 한번 답사를 해볼까요? 이 부지 앞으로 이렇게 포장이 깨끗하게 되어 있죠. 자, 혹시 이 물소리가 들리시나요? 아까 보셨던 그 강이 이 부지에서 이렇게 환히 내려다 보입니다. 한번 볼까요? 이 숲을 사이로, 이 숲 사이로 보이는 게 저게 강입니다. 자세히 보실려는지는 모르겠는데 아까 제가 촬영을 했던 그 부분이 강이거든요. 어떠세요? 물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서 고민이신가요? 안 들리는 것보다는 좀 낫겠죠. 우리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 물소리 좋아하시잖아. 맑은 물 좋아하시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좌측에 이쪽이 전체적으로 전체 부지입니다. 도로보다 약간 높아가지고 정말 손댈 필요가 없겠죠. 올라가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또 전에 유튜브로 보셨어도 알 거예요. 부지가 굉장히 탐이 나가지고 전혀 가꾸어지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장비를 살짝 한번 밀어봤어요. 그런데 어느덧 이렇게 풀이 무성하네요. 여기는 저쪽에 보시면은 전원주택 단지들이 이쁘게 보이죠. 전원주택들이 이런 부지를 보고 있습니다. 정말 군데군데 이쁜 전원주택 단지들이 꽤 많이 있죠. 정말 어디에 뭐 알프스에 온 건 그런 기분이죠. 횡성에서 가장 청정지역이에요. 여기는 새마을 IC에서 한 15분 정도 떨어져 있고요. 한번 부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평지입니다. 수풀이 무성해서 그렇지 완벽한 평지거든요. 자, 이 부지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생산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은 20%, 용적률은 80% 선입니다. 그리고 지목은 전이고요. 그러면은 전체를 다 하면은 이 면적이 397평이기 때문에 전체를 다 하면은 농지 원부까지 만들 수 있죠. 농지 원부까지 만들 수 있고, 또 이게 부담스럽게 농지 원부 필요 없다 그러면 두 분이서 소유하셔가지고 집을 지어도 충분히 정사각형으로 잘 나와요. 잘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두 분이 오셔도 되고, 친구분, 지인분들끼리 오셔도 되고, 형제분들끼리 오셔도 되고, 자매님들끼리 오셔도 됩니다. 이 부지에서 두 세대를 지어도 되고, 한 분이 다 소유해서 농지원부를 만들어도 되고, 그러나 여기는 펜션 같은 건 안 됩니다. 생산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전기 다 해결되어 있고요. 그러므로 완벽한 부지이기 때문에 이게 전체 부지가 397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한 분이 농지원부를 소유해도 되고. 자, 어떠십니까? 이 가격이 현재 평당 27만원꼴입니다. 평당 27만원꼴이거든요. 그러니까 약 대략 한 2평 반 정도 빠진 400평이기 때문에 대충 계산을 해보셔도 되죠. 공사비를 감안한다면 굉장히 저렴한 물건이거든요. 자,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경관은 이렇게 산수리하고요. 자, 잘 보셨습니까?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저희가 앞으로 좋은 정보를 올려드릴 테니까 지속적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은 좌측 상단에 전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